컬투쇼 투데이 베스트.
Today best.
자, 익명을 요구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사연을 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얽히는 사연. 음, 이건 뭐야? 제목이 해리포터 퀴디치 체험기? 한참 해리포터에 빠져있을 때 어느 팬카페에 퀴디치 대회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몰라?
퀴디치가 뭐야?
예? 날라다니는 뭐요?
아, 공룡을 해, 그 퀴디치라 그래.
아, 공, 공, 공. 막 날라다니는 공, 그거로 막 고, 게임하고 그랬던 그 공, 그걸 퀴디치라 그래요? 퀴디치? 하하, 고마워요. 어, 퀴디치란 건, 퀴디치란 건 난 봤는데 그거 뭔지 알아요.
해리포터를 본 적이 없어요. 그 시리즈 하나도 못 봤어 나는.
막, 막, 막 빗자루 타고 다니는 막, 막 겨, 경기하는 거잖아요. 그 공을 퀴디치, 왜 그래? <laughs> 퀴디치란 건 마법 빗자루를 타고 하늘을 날며 핸드볼 비슷한 경기입니다. 겨우 찾아간 장소는 어느 초등학교 운동장이었는데 도착하면서부터 후회를 했어요. 그 어떤 무대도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생 운동장이었던 거예요. 저처럼 불안감에 휩싸인 사람들은 사람들 틈으로 주최자로 보이는 분이 뭔가를 나눠주면서 나눠주고 있었어요. 주최자는 약간 띨띨했대요. 아, 도저히 나, 나무 빗자루를 못 구하는 바람에 죄송합니다. 주최자가 사과하며 나눠준 것은 환경미화원분들이 쓰시는 형광색 나일론 빗자루였어요. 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 어, 게다가 공은 축구공에다가 어설픈 라카치를 해놓았더군요. 그렇게 저희 해리포터 팬카페 멤버들은 회비 이만 원을 내고 형광 빗자루를 사타구니에 끼고 <laughs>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퀴디치를 가장한 빗자루 축구를 했어요. 다들 표정이 썩어 있었죠. 그러자 주최자가 다시 저희를 불러 모으며 말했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시죠? 저도 즐겁습니다. 그럼 이제 퀴디치 하이라이트 스니치를 해볼게요. 스니치란 날개에 달린 황금색 작은 공인데 엄청 빨리 도망다니고 그걸 잡으면 우승을 하는 공, 우승하는 공, 공을 말합니다. 과연 스니치는 어떻게 준비했을까 기대도 안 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주최자가 갑자기 주머니에서 황금색 수영 모자를 꺼내서 자기, 자기 머리에 쓰더니, 자, 제가 이제 스니치입니다. 저를 잡으시면 우승이에요. 아하하하. 그렇게 미친 듯이 도망을 치는 거예요. 사람들은 어이가 없어서 멍하니 보고 서 있으니까 뭐 하세요? 어서 저를 잡으셔야죠. 하하하. 정말 미친 사람 같았어요. 그래도 저걸 못 잡으면 영원히 안 끝날 것 같아서 저는 열심히 쫓아다녔어요. 근데 발이 왜 이렇게 빠른 거예요? 아이고 잡힐 뻔했네. 아이고 잡힐 뻔했네. 하하하. 어휴, 진짜 열받아서 이를 악물고 쫓아가서 겨우겨우 잡아서 경기를 끝낼 수 있었어요. 다들 이 미친 경기에 탈진해서 앉아있는데 주최자의 마지막 한마디에 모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승팀은 저번 주 우승팀이랑 결승전이 있으니까 다음 주에 꼭 다시 오세요. 저는 다시 안 가고 카페도 탈퇴해버렸어요. 신청곡은 장윤정의 나 잡아봐라. 못하는 노래가 있군요.